기브아의 시대와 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함께 읽은 구절에 등장하는 기브아의 시대는 사사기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에 등장하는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 사건에 대단한, 이 사건에 대한 간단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에브라임 지역에 살던 레위 사람의 아내가 기브아에서 밤새 윤간을 당하여 죽게 됩니다. 여기서 윤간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이 돌아가면서 한 사람을 강간하는 말을 일컫습니다. 바로 윤간을 당하여 그의 아내가 죽게 돼요. 그래서 남편이 그 시체를 열두 조각을 냅니다. 열두 조각을 내서 온 이스라엘 지파에게 보내어 베냐민 족속과 전쟁을 치렀던 사건이 있었던 곳이 바로 기브아의 시대였습니다. 근데 이 사건의 발단이 있어요. 그 발단은 무엇이었냐면 기브아의 남자들이 레위 사람을 동성 성폭행을 하고자 묵고 있는 집에 와서 그를 내놓으라고 시위하면서부터 시작이 됐던 겁니다. 뭘 하려고 했다고요? 동성 성폭행을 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묵고 있던 집 주인이 시위를 하던 그들을 돌려보내기 위해 누구를 극단적으로 주냐면 레위 사람의 아내를 그들에게 주어 윤간을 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건은 멸망한 소돔이나 고모라에서나 있었던 일이 지금 어디에서 일어난 것입니까? 이스라엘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그 시대를 살았던 이스라엘이 사사시대의 기부, 기브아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었기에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했다라고 비유한 것입니다. 이처럼 심히 부패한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대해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신들 생각에 좋은 대로 움직였습니다. 정욕대로 행했습니다. 오죽하면 각 타작마장에서 매춘부 행위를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적인 기준을 따르지 않고 각자 욕망에 따라 판단하고 행동한 결과였던 것입니다. 사사기 저자가 기록한 대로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음란한 세상을 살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양한 대중매체를 통해 저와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음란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제가 여기저기를 많이 한번 뒤져봤는데 어, 풀러신학교 이학준 교수님이 미국에서 마약보다 무서운 것이 일명 야동이라고 불리는 포르노 동영상이라고 했습니다.
어, 미국 남성의 팔십팔 퍼센트가 야동을 보고 있고, 어, 교회에 다니는 복음주의 젊은이들이 야동을 보는 비율도 무려 팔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조차 혼전 순결이 거의 무너졌다고 해요. 결혼 전 동거율도 얼마나 되냐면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성의 개념을 버린 지가 이미 미국 사회는 오래됐다고 합니다. 여기에 동성애가 추가된다고 해서 젊은이들이 정서적으로 크게 반발하지 않는 것이 문제다라고 풀러 신학교 이학준 교수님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젊은이들이 선천적으로 동성애 성향을 갖고 태어난 이들에게 평생 독신으로 살라거나 호감이 없어도 이성과 살라고 하는 것은 시대적으로 혹독하다는 것이 전반적인 젊은이들의 생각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도 이러한 성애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어요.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머니투데이가 대한민국 포르노를 말한다라는 기고에서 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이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인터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백육십 명 대상은 남성 백오십사 명하고 여성 백육 명을 대상으로 인터뷰한 것입니다. 이 인터뷰에서 포르노, 포르노가 일상 깊이 스며든 모습을, 어, 이, 어, 인터뷰에서 포르노가 일상 깊이 스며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전체 응답자 중 포르노를 본 적이 있다고 대답한 사람은 무려 이백삼십구 명이나 된다고 했습니다. 약 구십이 퍼센트가 그렇게 포르노를 본 적이 있다고 얘기했고, 남성 응답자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전원이 포르노를 본 적이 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특히 상당수 백육십삼 명, 어, 육십팔 퍼센트는 한 달에 최소 한 번 이상 포르노를 즐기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고요. 또 최초, 최초 시청 시기도 대부분 초등학생 때 칠십구 명이 보았다고 응답했고, 중학생 때 본 사람이 백십 명이 보았다고 응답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요즘 대상을 가리지 않는 리벤지 포르노, 바로 보복성 음마, 음란물 등 각종 불법 촬영물들도 일반 상업용 포르노물에 뒤섞여 기승을 부려서 초등학생이든지 중학생들이 접하기가 쉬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자녀들과 우리는 해외에서 합법적인 포르노물과 몰카 같은 영상물을 별 다른 죄의식 없이 구분하지 않고 볼 수 있는 환경이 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결국 범죄가 증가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찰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이천구백구십칠 건이 접수됐던 불법 촬영 범죄가 이천십칠 년에는 육천, 육천육백삼십이 건으로 사 년 만에 약 백이십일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현실의 성문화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욕망대로 행하는 기브아의 시대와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 현재 우리나라다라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요즘 사회, 아니 저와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고 무엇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까? 이렇게 대중매체에 흘러다니는, 매스컴에 흘러다니는, 에스엔에스에 흘러다니는 그런 영상물에 우리 자녀들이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 자녀들은 너나 똑바로, 똑바로 하세요라는 식의 모습으로 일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망으로 가득했던 삶을 보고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실지를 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호세아는 자기에게 호의적이지 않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를 오늘 구 절에 선포하십니다. 마치 타락한 우리 세대를 향하여 심판을 선고하고 있는 것처럼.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기브아 시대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이죠. 욕망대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자기 소견에 옳은 모습은 일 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했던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라고 호세아 선지자는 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을 욕되게 했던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무엇을 좋아하게 됐다고요? 음행을 좋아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호세아는 이스라엘이 언약을 깨뜨린 것을 묘사하는 데 있어서 고대 언약적 저주 용어인 행음하다라는 뜻의 히브리어인 자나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보다 다른 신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보다 다른 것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자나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또한 선지자가 정신 이상자 취급을 받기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칠 절에 보면, 우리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라. 아멘. 여기서 보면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로 이러한 기록은 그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워졌는지 그 단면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영적 분별력을 상실해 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구 절에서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이스라엘은 기브아의 역사적 무도함에 필적할 정도로 뻔뻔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이 행했던 게 뭐예요? 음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임박한 파멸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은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그들의, 그들 가운데 냉정을 되찾을 것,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것을 원하셨고, 둘째, 애굽 앗수르로 추방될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삼 절 육 절에 보면 애굽으로부터 앗수르로부터 추방당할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또 셋째로 포로로 잡혀가서 당하게 될 여러 가지의 비참한 상태들에서 이 절부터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가오는 사건들이 그들에겐 더 이상 기쁨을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오 절에 말씀하죠. 또한 타락한 이스라엘은 적개심과 덫에 걸릴 것이고 그들의 악행이 버금가는 징벌을 가져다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이런 욕망으로 가득하고 음란이 넘쳐나는 기브아의 시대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어떤 삶을 지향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사회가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까? 기브아의 시대와 같은 이 시대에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세 가지를, 교훈을 세 가지를 사-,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떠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없습니다. 셋째, 그 악을 기억하시고 죄를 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기브아 시대에 이스라엘과 같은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이 되시, 사랑의 대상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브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첫째 이유는 하나님을 떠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란 사실을 외면하죠. 다른 나라와 같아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교도적인, 이교도적인 것들을 추구하게 되죠. 이방인들처럼 부와 풍성한 추수를 추구했습니다. 이방인들이 사용하려, 사용하려고 했던 방법을 따랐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 등 다산 종교의 방식을 따랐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말은 했지만 그들의 종교적인 의식 가운데 무엇이 있었던 것입니까? 바알과 아세라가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종교 방식 중에 타작마당에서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창녀들과 놀아나고 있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이방인인 양 기뻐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오늘 일 절 상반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이방인들처럼 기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우상들에게 몸을 팔았기에 그들의 추수가 흉작이 되고 즐거워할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숭배한 바알이 풍요로움을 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온 천하에 드러내기 위해 기근을 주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 처음 만났던 때를 회상하십니다. 그들과 좋았던 때를 회상하세요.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은 그들과의 만남이 어떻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매우 흥분되고 신선한 만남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광야에서 무엇을 만났다고요? 포도를 만난 것과 같았다. 또한 무화과 나무를 만난 것과 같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런 첫 만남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은 어떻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알 브올에서 신전 창녀들로 살아가던 모압 여인들과 놀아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스스로 자신의 머리 위에서 저주가 임하게 했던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바알브올 사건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바알브올과 짝하고 죽은 자에게 바친 제물을 먹었다. 이러한 행실로 그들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여서 재앙이 그들에게 들이닥쳤다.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중재하니 재앙이 그쳤다. 이 일이 그의 공로로 인정되어 대대로 길이길이 전해온다.
선지자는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바알 브올의 재앙을 멈추는데 극적인 처방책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비느하스와 같은 그런 거룩한 자가 일어나길 소망했어요. 어디에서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그런 한 사람이 일어나길 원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자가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나길 소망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떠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의 것들을 좋아함으로 인해서 무엇을 떠났습니까? 하나님을 떠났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떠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오늘 읽지는 않은 본문이지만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떠난 그들에게서 오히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까? 십이 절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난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아멘. 누가 떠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떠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떠나신다고 말씀합니까? 십일 절에 보면 영, 에브라임의 영광이셨던 하나님께서 떠나가는 모습이 새같이 날아가는 것처럼 그들을 떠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새가, 새같이 날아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떠나심으로 그들 가운데 무엇이 잉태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이 다시금 잉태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까? 떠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무엇이라고요? 내게 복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적으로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것들보다 하나님만을 가까이 하기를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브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조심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읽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수 없는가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가난해서 못 드리거나 그들이 만지는 것이 모두 부정해져서 하나님께 드리기에 적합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해서 못 드리거나 그들이 만지는 것이 모두 부정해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먹는 음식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애곡하는 자의 떡 같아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애곡하는 자는 죽음과, 죽음과 가까이 있어서 만지는 모든 것들이 부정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음식을 먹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 드리기는 어떻다는 것입니까? 정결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사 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에 모을 수 있는 음식 양의 양 역시 매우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남아도 부정해서 드릴 수 없었는데 열심히 모아봤자 자신들의 배를 채울 수 없을 정도로 적었다는 것입니다. 모으더라도 겨우 생명을 연장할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오 절에 나와요. 무엇 때문에 그들이 모을 수 없었는지 오 절입니다. 우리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이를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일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아멘. 그러니까 더 이상 드릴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매우 혹독한 기근 때문에 절기가 와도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상황이 얼마나 절박했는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재난을 피해 아까 우리 같이 육 절에 읽었지만 애굽에 가서도 드릴 예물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애굽을 의지했으나 결국 그들은 끈떨어진 그러한 애굽을 붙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기대하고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오히려 그곳이 무덤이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은 경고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기대는 애굽을 아군이라고 생각하고 별 도움을 요청했지만 오히려 애굽이 그들의 무덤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세상에는 하나님 외에 아무도 믿고 의지할 만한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주관자가 누구이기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이기에 그렇죠. 하나님만이 우리를 부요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넉넉히 드릴 예물을 주시는 분이 누구밖에 없기 때문입니까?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이제 하나님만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사모해야 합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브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셋째 이유는 그 악을 기억하시고 죄를 벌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려지는 하나님의 마지막 음성이라고 할 수 있는 선지자를 무엇 했다고 말했죠? 미친 사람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취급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백성들의 무엇으로 세우셨습니까? 팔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아멘. 팔 절에 보면 선지자를 무엇으로 세우셨습니까? 에브라임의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선지자를 파수꾼으로 세우신 것은 다가오는 심판에 대한 경고음을 울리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심판에 대한 경고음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오히려 그들의 반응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경고음을 울려주는 선지자의 메시지가 마음에 들지 않아 선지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았다고 합니다. 또한 그들은 그들의 삶에 성가시게 하는 들짐승으로 생각하기도 했고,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의 집에서 그를 비방하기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미워하기까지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이 행위가 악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시 사랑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반역한 그들을 밑동이 찍힌 나무와 같을 것이고 그들의 자녀를 다 죽일 것이다 라고 엄포를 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지자의 경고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상태는 어떠했습니까? 마지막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선지자가 파수꾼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음을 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떤 상태였다고요? 듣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들을 귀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이 기브아 사건처럼 하나님은 역겹고 가증스럽게만 느꼈던 것이죠. 결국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심판을 받기 마땅한 죄를 지었던 것이라고 하나님은 여겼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 우리 사회의 하나님의 경고음을 잘 듣고 있습니까? 잘 듣고 계시나요?
그냥 정죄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까? 비판하는 데 그치지 않나요? 헤아리는 데 그치지 않습니까? 제 자신을 보아도 그런 것 같습니다. 타락한 목회자들, 불성실한 그리스도인들, 교회 밖이나 안이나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그리스도인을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취하고 계십니까? 어떠한 자세를 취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성적으로 문란한 이 도시를 바라보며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수, 예루살렘이 멸망하실 것을 아시고 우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그 긍휼의 마음을 갖고 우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사회의 문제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덫을 놓기보다, 정죄하기보다 주님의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가 이 기브아의 시대와 같은 음란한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긍휼의 마음을 소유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기브아의 시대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새 교훈을 우리가 알았다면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고, 또 무엇을 말씀드렸습니까? 그 악을 기억하시고 죄를 벌하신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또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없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았다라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세상의 말을 듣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무엇으로 우리의 행실을 깨끗게 할 수 있다고요? 오직 주의 말씀만으로 깨끗게 하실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지켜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지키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실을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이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해달라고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고 우리의 거룩한 행실을 지키게 하는 원동력이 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둘째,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우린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너무도 잘 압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갖추려면 무엇부터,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먼저 이 세대를 본받지 않아야 합니다. 이 세대가 따르는 것들을 우리가 따라가지 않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방들이, 이방인들의 그런 삶을 추구했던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원하시는 그 거룩한 삶을 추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티비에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말씀 보는 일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소성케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달라지게 할 것입니다. 무엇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달라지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세상의 가치에 현혹되거나 매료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섬김과 희생, 즉 사랑 때문에 행하셨던 그 크고 놀라운 가치들을 본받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